뭐야, 저 닭 너구리 뭐야?
이겼다.
야, 너네 뭐야? 여기 되게 신기한 점프 구간이네? 아!
비크민이 했어요!
아!
이쪽으로 오세요.
영차? 여기 여기 보트랑 바나나 있다.
형, 바나나 다 챙겨.
이쪽.
어때?
여기 배 타고 와, 배 타고.
굳이 굳이 보트 안 타도 될 것 같은데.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아.
따다다다.
아, 저거 진짜 미니언이네, 저거? 부서졌다.
하이?
이쪽이다. 아싸.
딴딴. 그래, 뭐하러 배 타고 갑니까?
좋아.
이렇게 가면 되지.
아, 점프 강화 준다. 점프 강화. 간다.
뭐야, 여기로 됐다.
아, creeper 떨어져요.
어?
이거 물에 떨어지면 못 올라오네?
어?
아, 누가 creeper 떨구고 가요.
잘해야 돼.
배고파, 배고파.
어.
짠, 여기서 점프 받아.
이거 점프 강화 시간이 너무 짧아.
아니 해제!
어우, 야. 점프 하나 주는 거야?
줘.
아, 주네.
줘. 근데 1분 정도밖에 안.
1분 주네, 1분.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빨리 가야 되네.
버프.
어허.
You are allowed to.
이야하. 빨빨 가자.
오케이.
야, 점프 강화 때문에 이거 못 거나.
야, 여기 안 올라, 여기 안 들어가죠?
이거 타임 못해, 타임 못해. 아, 떨어졌다! 안 돼! 안 돼!
안 돼, 나도 떨어졌어.
하이.
안 돼!
클라스.
클라스.
이쪽 클라스.
클라스. 이쪽으로.
오케이.
아이고, 빅민이는 3번 뛰고 갔네.
<laughs>
많이 졸린가 봐.
클라스. 클라스. 좋았어.
큰일 났네, 진짜.
자, 네.
어느 옆이야?
이쪽으로.
아.
어허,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이쪽인가?
아니야.
이쪽.
<laughs>
어?
이쪽인 것 같아.
야, 이거 안 올라가지냐, 이거? <laughs> 야, 이거 언제 풀려, 이거?
<laughs>
안 올라가죠.
22초.
위에서 내려오면 돼, 위에서.
그거 옆에 그거 약간 발판.
아, 나.
옆으로 있어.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뭐야?
10초, 10초, 10초. 네, 좀 기다리세요. 뭐야?
뭐 하이, 기다립니다.
뭐야, 일로 가면 되잖아.
응.
저하고 비코니는 1등.
어? 아, 있다.
비코나 벌써 여기 있어?
아.
복사가위.
야, 여기 어렵다.
아, 위에서 부딪히네.
장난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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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헛.
머리 부딪혀, 비코나.
여기서, 헛. 헛.
<laughs> 안 되겠다.
머리 쪽.
뭐야?
갑시다. 이거 뭐야?
뭐야, 빅민.
여기 수영복 입고 있는 애들 뭐야, 이거?
전체들인가?
짜 웃기네.
아.
아.
딴딴 따라라라란 딴딴.
뭐야, 일로 갈 수 있네?
꼼수!
빅민님.
헛!
수영복 보소.
헛! 헛!
오케이.
이쪽으로, 여기 조심조심.
꼼수!
점프.
태클, 태클, 어디로?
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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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Creeper 나오는 거 뭐야? 함정이야?
그거 함정이야.
혼자.
잘가 비크민.
잘 가.
태클, 태클.
비코나. 여기가 문제야, 비코나.
허이자.
여기, 오, 됐다! 깼다, 깼다.
허이자. 헛,
헛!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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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일로 가지고, 여기서 이쪽으로.
오케이, 깼고요. 선두고요.
헛, 헛. 태경아, 뭐하니?
가고 있어.
그래.
오케이! 올라왔다.
태경이 저기 있다. 안녕.
얘 뭐야, 이 레인보우는.
아이.
Hi.
아, 배고파.
천천히 나무 타고 올라가면 되네요.
그 위에 머리 박아.
아!
어이.
저기 상자 있는데?
아! 아.
<laughs> 같은 곳이걸.
<laughs> 야, 이거 덩굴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머리 박아.
조심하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니, 여기 잘 만들어놨어.
뭐야? 여기 스토리 있다.
아, 야, 야, 야.
난 이걸 깨겠어.
딴, 아, 야, 야.
하!
<laughs> 빅민아, 넌 어딨니?
좋았어. 살았다. 나 옆 구석으로 왔어.
아, 그래?
올라가고 있어.
얘 뭐야, 얘 아니야?
네.
뭐야?
뭐야, 다 왔는데, 이거? 이쪽이야?
됐다! 됐다.
그냥 내려오면 됐네, 여기.
아, 일로 내려. 아, 그런 거야?
왜 올라갔대?
그러게.
여기, 여기.
가자, 가자. 저기 상자 있다. 태경아. 태경아.
여기 오른쪽, 오른쪽.
상자를 먹겠어.
상자 먹고 가. 상자 먹어, 먹어, 먹어.
아, 못했다! <laughs> 대대별.
뭐 들어있어? 아, 내 대별? 아, 버려, 버려, 버려. 어?
여기요, 여기요.
네. 여기는 뭐지? 이쪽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딴, 오, 여기.
거기 아니에요.
야, 저 미니.
어디가, 어디가? 들어와.
어?
얘 밑이야.
응? 들어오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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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잠깐만. 이쪽으로 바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짠.
아니, 이 안에 뭐가 있다니까?
아, 그래? 어, 여기 안쪽에 뭐가 있네.
형, 여기 스토리 있다.
썸.
아!
아, 이런 내용이네.
이해했어.
아, 그거구만.
아, 이거 레전드?
아.
레전드, 레전드.
아, 반전!
아.
와, 반전이다, 이거.
그래, 와, 이거 쩐다. 와, 여기 피라미드, 피라미드.
소름 돋았어.
와.
아, 와.
여기 trap, trap, trap.
Because Mr.
이런 반전이?
Troll.
그러니까.
와.
아.
여기로, 아, 시끄러.
어.
여기로 미스터 트롤 지나갔대.
어.
그래서 쫓아가야 돼.
<laughs> 아, 되게 요약 쩌신다.
가자.
<laughs> 아, 나. 요약
뭐야?
잡아라, 미스터 트롤.
보소. 뭐야, 여기 이쪽으로.
뭐야?
뭐 신비의 문인데?
일이 있었어.
신비의 문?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오!
신비의 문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일로 내려간다.
여긴가?
이거 물 살 필요가 없는데?
이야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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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수영복쟁이들. 아.
에헤.
조심!
에헤, 보트도 없나.
어?
여기서
점프 부스트.
되게 보트 타고 다니는데?
랄랄랄랄라.
이 점프 강화 1분. 빨리 가야 돼.
이저, 이어,
여기 아니다.
저 오빠 왜 저기서 요양하고 있어?
이어, 이어, 이어,
얘 왜 혼자 휴양지 즐기고 있어.
아유, 저기요, 당님 뭐 하세요?
아, 이거 수상한데? 이게 왜 여기 있지?
휴식 즐기세요?
아유.
너무 휴양하시네.
아, 혼자 보트 타고 다니시네.
아,
거기 아까 왔던 데잖아요.
아, 그래요?
떨어져.
저로 가겠습니다.
아!
아, 뭐야 이거, 안 돼!
아싸, 겜.
여기 길인 거 아니야? 잠깐만.
여기 있다.
빅민이 안녕하세요.
잠깐만, 이거 길인 거 같. <laughs>
길 여기요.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어, 여기 있네?
여기다.
체크포인트.
버프.
여기 뭐 주나? 버프 주나? 버프 안 주네?
오케이. 오케이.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내가 터트린다!
야, 폭죽 터진다. 아, 배고프다, 배고파서 안 뛰어진다, 진짜.
어우.
근데 님들 어디세요?
가세요, 가세요, 빅민님.
왜 자꾸 떨어져?
왜 망설이십니까?
아싸, 내 레벨.
여긴가?
뭐야.
응가?
나이스 깼다.
있자. 여기 뭐야?
불 다 꺼볼까, 이거? 레버?
아, 불 다 끄자, 레버 땡겨서.
껐어.
다 껐다.
저기도 꺼, 저기.
저 발광석이야.
다 끄는 건가?
모르겠네.
여기 뭐야?
다 끄면.
어?
여기 길로 가는 것 같은데, 밑에?
뭐지?
어?
여긴가? 여기 열린 건가?
여기 길 있잖아요.
여기네.
아, 여기.
여기.
어허.
오!
고!
이거 봐, 내가 이거 수상하다 했지?
어?
나 저기 아까 내려갔어.
여기 내가 수상하다 했지, 저거.
아!
어!
나 아까 몇 단계를 거쳐서 저기로 내려.
어! 어허! 어!
몇 단계 거쳐서 내려.
여기 신호기.
뭐야, 왜. 굳이 이거 뺑뺑 돌아서 일로 온 거야, 다시?
<laughs>
안 와.
아, 나 그러네?
그쪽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여기 아니야.
야, 여기, 아, 뭐야, 여기 아니잖아!
날 따르라! 랄랄라.
어이, 어이,
점프, 점프.
H O. 뭐야, 여기 글자로 써있는데?
여기야?
Y.
그래?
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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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수영하기!
오케이, 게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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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여기 맞구나.
여기는 뭐야?
스피드 부스트.
침대 있고요.
오, 스피드 부스트!
스피드 부스트? 오, 오호, 오, 쩐다.
이거 1분 내에 가야 돼.
우, 우, 우.
금방 갈 것 같은데?
후후!
아, 이거 쉽네.
아, 그래. 이거 아까 전에 봤어, 이거. 화살표.
어흥!
점프. 허러러러러, 허러러러러, 허러러.
제발, 제발, 제발 떨어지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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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에에에.
뭐야, 저 닭 너구리 뭐야?
이겼다.
야, 너네 뭐야?
길을 잃었다.
아니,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보고 그 밑에 미리 와 있어.
야.
<laughs> 아, 고수들이네, 고수들이네.
딱 봐도 여기.
여기다! 여기로 가는 거다!
어디, 어디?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야!
어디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이 나무요!
나무요?
여기
위에, 위에, 위에.
오, 여기 발광석 있네.
딱 봐도 길 여기.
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 오.
오.
아!
오, 됐다.
야, 여기.
So, this is Mr.
오, 이거 뭐야, 이거?
Troll. 어, 저기 있다. <gasps> 야, 뭐야?
미스터 트롤.
왜 미스터 트롤이야 얘가?
헐, he has become a giant hollow. 이게 giant hollow야?
He has lost. 야, 쏘지마, 쏘지마. He has lost all his soul. 영혼을 다 빼앗겼다는 내용인 것 같은데요? 3만 다이아몬드를, 아, gone. 없어졌다? 내 다이아몬드 없어졌대.
응.
37만 8,976개가.
<laughs>
헐.
그러니까 얘가 지금 다 잃어버리고 싸울 의지도 없는 것 같아서 그냥 틀어 잡는 게 아니고 이제 그냥 저주하라고.
Curse hunter. 그러니까.
안녕?
But we are the parkour pro. But let's give. 아, 죽었다!
누구야?
야, 죽이면 어떡하니, 얘.
이거라.
저주받았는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길.
영혼도 빼앗기고 말이야.
얘가 길을 막고 있었구만.
괜찮아.
어?
저주받는 것보다 죽는 게 더 나아.
아, 그런가?
맞아.
그럴 수도 있겠네.
여긴가?
여기가 길이었구만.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갔냐, 거기?
여기 그 있어.
아, 있구나.
여기 써있어.
여기 뭐라 뭐라 또 있다.
So this is our last climb. 이게 마지막 등반이래.
어허.
I'm sad. I miss you. 보고 싶을 거래.
아유, 여기가 마지막이네.
But isn't sure.
죽였는데?
열심히 달렸는데.
죽였는데? 볼 일 없을 텐데 이제. 아!
죽였는데 어떻게 말하지? 뭐야, 저기 수상해. 절로 가게.
잘 가래. 내 친구 잘 가 이래.
아! 아!
여기 오면 전지전능해져.
게임 모드죠?
어. 짬짜라 이거.
어, 오야.
롤롤롤롤롤롤.
난 점프맵 깨겠어.
나도 점프맵 깨겠어.
어?
다
됐다, 왔다.
아, 뭐야, 이거! 안 매달려줘! 아, 나.
미니언의 머리 위네 우리 지금.
어?
태경 안녕?
와이!
뭐야?
태경아, 태경아, 꼈다! 태경아, 살려줘라! 태경아, 태경아! 태경아! 아우, 됐다. 아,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쉽게. 큰일 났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큰일 났어.
요렇게.
아, 이거 쉽네.
쉽네, 쉽네. 쟤 누가 활 쏜다, 누가 활 쏜다!
어?
헛, 헛, 헛. 야, 하지마!
<laughs>
야, 누가 쏜다.
<laughs> 도망쳐, 도망쳐, 일로.
어디야? 저기 있다. 도망쳐, 숨어, 숨어. 여기 되게 신기한 점프 구간이네? 헛, 헛, 아!
비크민이 했어요.
수민이 했어요.
야.
저 형 그냥 떨어진 거야.
야, 엄마. 야, 엄마, 아, 아, 아. 야, 엄마. 야, 뭐 하는 거냐? 야, 야, 하지 마라. <laughs> 야.
우리 다 떨어져서 그래.
요거 전지전능.
어? 아, 뭐 이거?
응.
아, 이거야?
아, 이거 먹으면 그냥 게임 모드 되네, 이거. 이거 뭐야?
그 전지전능이
근데 아까 딱 거기 지나가더라고.
뭐야?
아. 난 저 점프맵.
여기 지금 미니언의 머리야 지금.
아, 여기?
머리로 왔어 우리.
여기 발판 밟아야 돼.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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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라라란, 짠, 짠.
발판 밟았어. 도티님 거기 머리 위에 발판 있잖아. 그거 밟아서 와야
아하.
점프 집중해.
돼.
점프, 점프, 점프.
달려!
아하하하하.
아, 오케이.
이쪽으로 해서 일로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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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오케이. 이렇게. 아.
하이?
쉽네.
쉽지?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아, 여기야. 여기 뭐야? 이쪽으로. 오, 됐다.
뭐야 여기?
여기 뭐야? Build blind run.
우와! 좀비 있다!
응?
어?
뭐지, 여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야, 너
<laughs>
뭐지?
속도 이렇게 빠르냐?
이거 버튼 누르면 줘,
빨리 와.
든든든든든.
버튼.
아, 그래?
어.
아, 느려요. 야, 이거 언제 가냐?
뭐야 이거?
몰라?
안녕, 미니언. 안녕.
이거 뭐야, 이거 버튼.
바보.
뭐야 이거?
버튼 찾는 거야. 도티님 오면 하자.
유후.
왔다, 왔다.
가자.
아이?
여기 중에 찾으래, 버튼.
뭐야? Find button. 짠, 짠.
어, 됐어.
어, 뭐야? 이건가? 어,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찾았다.
주민 아저씨.
영원히 잡혀있대, 미스터 베니.
구해줄게요. 깻무예요, 우리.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게임 모드 업데이트 됐다.
우리 전지전능이에요.
여기 깻무 없애줬어요. 빨리 탈출하세요.
어?
<laughs>
어?
전지전능하다.
나 깻모 그대로 있는데?
나도 있는데.
이거 뭐야?
나도.
나도 그대로 있는데, 이거 눌러도?
헤븐.
Staircase to heaven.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라는데?
어? 왜 죽어?
와! 하지만 난 신이다.
모르겠네? 어허! 나도 신이다.
다 왔다.
뭐야 여기야?
아, 여기서 끝나는 건가?
설마 이게 끝이야?
아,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일로 쭉 내려가면 짜!
이요.
아니, 이 위에 뭐라고 써있는지 좀 읽어봐야지.
처음 부분 아니야, 처음 부분?
그러니까 다시 올라가 보자. 아, 이 둥그란 게 뭔가 했어, 아까 시작할 때.
오, 처음으로 되돌아왔네, 결국. 오, 여기 뭐 있네, 버튼. 맨 위에.
짠. 뭐라고 적혀있나요?
0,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킬로그램 고맙대.
Thanks to crafting. Vegeto for the help.
도와줘서, 도와줘서.
Thank you too for playing this map. 이 맵을 플레이해주셔서 고맙대요. 그러니까 이만큼 고맙다는 거죠, 그냥. 이 무게만큼. 1000kg만큼 고마운 사람들도 있네. 점점 작아지네, 숫자가.
<laughs>
그렇지. 고마움이 조금씩 더 덜어지네. Thanks to me for beta testing and making this map. 아, 베타 테스트를 해주신 분들한테도 고맙고, Thanks to the Minecraft developer, 마인크래프트 개발진들한테도 고맙대요.
여기 버튼 있어.
아, 여기? 어, 그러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In case you mess up and spawn up here.
어? 뭐야? 불 켜졌다.
누르니까 그냥 스폰으로 와지는.
오, 됐다.
아, 그래?
아, 일로 오는 거네, 일로 오는 거네.
아, 끝이다, 그럼.
그치?
아, 이게 끝이구나. 끝.
모든 미션들을 잘 클리어했네요, 여러분.
아,
우리
어떻게
캐리했다.
비키니 입고 있어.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다 비키니를 입고 있는데 이건 뭐 저희가 변태라거나 변태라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캐리.
Resource pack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네, 제작자분이 약을 빨았기 때문에 이런 거죠. <laughs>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고생한 우리 친구들도 너무 너무 고생이 많았어요. 자, 다음에도 더 재밌고 건강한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만 뿅!
뿅.
뿅! 뿅!